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어드벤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 옆에는 이렇게 새로운 신화 등급인 쥬조가 있습니다. 와, 진짜 부럽다. 나는 아무리 뽑아도 나오지 않는데 이렇게 쥬조가 나왔네요. 정말 너무나도 부럽습니다. 지금 뽑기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신화 캐릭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0.25% 확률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확률이 완전 극악이죠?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신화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뽑기가 어려운데 운이 좋게 옆에 계시는 DM님이 뽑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가자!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처음은 제가 막아야 되겠죠? 와, 드디어 쥬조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지금 앞으로 돌진하면서 돌면서 공격을 하네요. 와, 생각보다 상당히 멋있는데요? 와, 공격 모션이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검을 돌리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아, 이걸 검이라고 하기보다는 낫인 것 같습니다. 간다! 공격! 와! 그리고 보니까 적에 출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이 끝났는데도 이렇게 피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말이죠. 오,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데요. 와, 공격! 하지만 출혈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모타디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체력이 많이 빠지지는 않네요. 왜 그럴까요? 그럼 한번 스탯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36.8에 SPA 7.1, range 14.9. 뭐야, 신화 등급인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너무 낮잖아요. 36.8이라니. 저는 100은 될 줄 알았는데 이거 살짝 실망인데요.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73.7에 SPA 6.7, range 15.4. 이럴수가. 생각보다 너무나 낮은데요. 지금 업그레이드까지 했는데도 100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하게 되면은 데미지 147에 SPA 6.7, range 15.9. 레인지도 증가하고 있고 데미지도 증가하고 있지만 신화 등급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뭔가 아쉬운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에픽하고 비슷한 거 아닐까요? 생각보다 너무 낮은데요? 그럼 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업그레이드 하였고요. 아직까지 공격 모션은 그대로네요. 그럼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184에 SPA 6.1, range 16.4. 아, 이거 진짜 너무하다. 이거 나중에 진짜 좋아지겠죠? 이거 디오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와, 뭐야. 데미지 257에 SPA 6.1, range 19.8. 공격 범위는 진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네요. 와, 여기까지 가서 공격하는 거 보세요. 하지만 신화인데도 웨이브 20을 단숨에 처치하지 못하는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너무나 실망인데요. 공격력 이거는 너무 낮은데 안 돼요. 도트 데미지도 거의 들어가지도 않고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틱 하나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건 있으나 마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특탄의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하게 되면은 와! 공격 모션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쥬조 두 번째 공격 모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낫을 이용해가지고 엄청나게 화려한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역시나 출혈이 계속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 공격이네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선에 있는 모든 적들이 오, 체력이 닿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공격 범위가 상당히 넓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원이 아니라 직선이기 때문에 거기 안에 있는 적들은 모두 체력이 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범위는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생각보다 꽤 먼 거리를 가서 공격을 하니까 말이죠. 그렇지만 아직까지 적들이 해치워지지 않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뭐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데미지가 살짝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스탯을 보도록 할게요. 데미지 368에 SPA 7.7, range 24.8. 보세요. 공격 범위가 24.8로 엄청나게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SPA가 7.7이고요. 데미지가 368이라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살짝 아쉬운 것 같기는 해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데미지 479에 SPA 7.7, range 25.8. 아, 신화는 다 1000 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589에 SPA 7.2, range 26.8. 와, 진짜 레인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데미지가 솔직히 너무하네요. 아직까지도 1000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또다시 업그레이드. 와, 신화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상당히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스탯을 보시면 데미지 736에 SPA 7.2, range 29.7. 와, 이거 레인지 30 돌파하겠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바로 풀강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데미지가 736이라니. 잠깐만, 신화 등급인데 이거 살짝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보니까 출혈 데미지가 있다고 하여도 틱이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말이죠. 공격 범위가 상당히 길어서 꽤 많은 적들을 공격하긴 하지만 글쎄요, 이거를 꼭 뽑아야 될지 뽑지 말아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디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인간적으로 좀 그런데? <laughs> 디오를 보면은 디오가 데미지가 1266이에요. 물론 SPA가 13초로 상당히 느리긴 하지만 말이죠. 하지만 쥬조 역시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분명 데미지가 1000은 넘어갈 겁니다.
아마 2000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신화치고는 데미지가 살짝 아쉬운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저보다 훨씬 낫긴 하겠죠? 하하. 네, 오늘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식혜 쥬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촬영에 도움을 주신 디엔냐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